자, 이번 시간은 시편 백십사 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구역 성경 팔백팔십칠 페이지. 주제는 성소에서 능력이 나온다. 성소에서 능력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해설을 하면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서 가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능력을 말하면서 에, 그 모든 능력은 성소에서 나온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성소. 그러면서 이제 성소를 만들으라는 그런 교훈이죠. 성소를 만들어라. 사람의 성소는 영혼이고 교회의 성소는 여호와, 또 나라의 성소도 여호와, 다른 말로 또 법궤다. 법궤. 법궤가 있을 때는 이겼고 법궤가 없을 때는 졌다고. 예? 법궤는 바로 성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성소. 성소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성소, 즉 우리의 마음에는 영혼이 성소라고. 영혼이 무너지면 그 사람은 무너진 거예요. 모든 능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영혼에서, 성소에서, 즉 영, 영, 즉 여호와에게서 나온다. 그걸 가르칩니다. 일 절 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이 나올 때, 자, 그러니까 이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과정을 이야기하지요. 그때에 이 이제 애굽에서 나오며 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고 야곱의 집안이 언어에서 나오는 다 똑같은 말입니다. 말은 다를 뿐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개념, 백성 개념. 오늘날 말하면 성도 개념이다. 그러니까 백성이 거기서 애굽에서 나올, 즉 백성이 애굽 이런 뭐냐면 세상에서 나올 때에 그 말이에요. 백성이 세상에 나올 때. 또 그러니까 야곱이라는 말은 뭐냐면 야곱이라는 건 집안이에요. 야곱 집안. 그리고 야곱의 집안 언어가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 그러니까 국가적 개념이 아니고 뭐요? 족보, 가정적 개념이야. 가정적 개념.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국가적인 성소와 가정적인 성소와 개인적인 성소가 모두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계속적으로 말해요. 그래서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했다면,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응? 그러니까 다른 민족이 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거기 살았는데 민족이 다른 거야. 응? 애굽 민족이 다르고 아무리 사백사 년이 아니라 천 년을 살아도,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과 사람은요, 사람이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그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그렇게 이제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 백성인 개념과 이 가정적인 그런 개념, 개인적인 개념, 성소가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에스겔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성소가 더럽혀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버리심으로 바벨론에게 멸망당했다는 것을 그 내용이 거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소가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지고 사람도 마찬가지야. 성소, 영혼이 무너지면 그 사람의 인생도 망한 거예요. 버림받은 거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가 무너지니까 이방 나라 바벨론 나라가 쳐들어와 가지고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나라가 망하게 된 거예요. 성소가 무너지니까. 성소가 있을 땐 하나님이 그 어쨌든 그들이 타락해도 보호를 하는데 너무 타락해가지고 성소가 무너지면 완전히 나라도 망하고 개인도 망하고 교회도 망하고 다 망한다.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말입니다. 그냥 건물이 있다고 거기 교회가 아니야. 성소가 안 되어 있으면 안 돼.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이 그 교회에 없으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야. 알겠어요? 세상이라는 거야. 세상. 세상 사람들이 모이는 또 친목회 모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자기들은 모여서 예배드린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세상 사람들이 친목회 모이는 것과 똑같다니까. 그런 교회가 많아. 그런 교회가. 성소가 되어야 돼요. 즉 여호와의 영이 있는 교회가 되어야 돼. 그게 성소야. 개인도 마찬가지잖아. 그 사람이 죽으면 곧장 지옥 간다니까. 성소가 즉 여호와의 영이 영혼이 안 살아있으면, 영혼이 안 살았다는 말은 성소가 안 됐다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안 계신다는 뜻이거든. 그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자, 이 절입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그러니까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나올 때에 에? 이 유다가 성소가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보면 다 유다에서 성소에서 능력이 나오는 것 알 수 있는데, 그 유다가 성소가 되었기 때문에 그 모세를 통해서 굉장한 능력이 나온 거야. 알겠어요? 우리는 이 육체, 육체적으로 보니까 모세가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기도를 잘해가 기도빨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큰 능력이 나타나고 하지만 아닌 거라. 여기에 봐야 이제 이걸 봐야 되는 거야. 그 안에 있는 영적인 것을 알아야 이제 제대로 알 수 있는 거야. 실제적인 능력은 그 모세에서 나온 게 아니고, 실제 여기 보면 이제 보면 잘 나옵니다. 이제 바다가 도망하고 막 요단강이 물러갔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성소에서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다 나라, 유다, 유다가 뭡니까? 그 야곱의 아들 중에 유다 말이에요. 유다, 유다 지파.
어? 유다 지파가 곧 성소였다고 하면 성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성소가 된 이스라엘 나라가 북이스라엘은 빨리 망했지만 유다는 오래동안 갔다고 유지됐다고. 왜? 성소가 안 무너져가지고. 성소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성소가 없어서 나가자마자 이미 망했다고. 그런데 이 남쪽 유다는 성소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래도록 보존했다고. 나중에 예루살렘이 망한 이유가 뭐냐? 이 에스겔 아까 말했듯이 이 에스겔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성소가 무너져서 망한 거야. 성소가. 성소가 있을 때는 딱 하나님 영이 계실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책임지고 보호해 준 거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 이 성소, 즉 하나님의 영이 계시냐 없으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자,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아까 나라 개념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성소 개념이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가 되었다는 말은 뭐냐? 이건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속에 여, 영혼에 여호와의 영이 오면 이 육체가 바로 내 영토가 되는 거야. 내, 내 육체가 되는 거야. 그 전에는 내 속에 있는 이 마음에 있는 악한 사, 이 옛뱀이 있어. 그러면 옛뱀이 영토야. 이 내 게 아니야, 내 육신이. 그 말이야. 내 속에 영에, 영혼에 여호와 영이 오면 비로소 이 영토가 내게 된다고. 그 말이잖아. 이 유다가 여호와의 성소가 되니까, 여호와의 영이 오니까 이스라엘이 뭐요? 그의 영토가 되었다. 하나님의 것이 그 백성이 비로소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자기 것이 되었다고 하면 자기 된 거야. 우리가 기억해야 돼. 에? 하나님의 영이 와야 이 내 육체가 된다니까. 그전에는 내게 안 된다니까. 악한 사단 것이 된다니까. 사람들이 이걸 몰라. 나는 안타까워서 이야기하는데 이, 이 원리를 몰라. 그래서 사단 것이 돼가 살고 있어. 예? 하, 참 기가 차잖아. 어? 하나님의 영이 와야 내게 된다니까. 하나님이 내게 자유를 줘서 내 걸 좀 만들어준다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안 오면 악한 사단 마귀 것이 된다니까, 내 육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지옥 가는 거야. 자, 삼 절. 자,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말했듯이 모세가 기도빨이 시해가지고 기도해가지고 막 어? 하나님이 동풍이 불고 서풍이 불어가지고 바다가 물이 양쪽으로 갈라졌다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그렇게 표현한 데 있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말하냐? 바다가 보고 도망갔다 말이야. 뭘 보고 도망갔어요? 성소 보고 도망갔어요. 성소 보고. 그러니까 성소에 뭐가 있습니까? 성소에 여호와 영이 있다니까. 성소에.
그러니까 바다가, 에? 모세가 기도를 했지만 그 모세가 기도하는데 실질적인 능력은 어디서 나왔느냐? 여호와의 영에서, 성소에서 능력이 나왔다. 여호와의 영이. 이들이 여호와의 바닷물이, 홍해 바다가 여호와의 영이 지나가니까, 여호와의 영이 유다지파가 지나가니까 여호와의 영을 보고 양쪽으로 도망간 거야. 에? 양쪽으로 도망갔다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지나가 버리고 여호와의 영이 지나가 버리고 나니까 애굽 군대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서? 그런 성소가 없으니까, 여호와의 영이 없으니까 물이 다시 합쳐지니까 싹 다 죽어본 거야. 이제 알겠죠? 성소의 능력을 기억하세요. 우리의 영혼에서 능력이 나온다는 말이 빈말이 아니야. 영혼에서 능력이 나온다니까. 즉 영에서, 하나님의 영에서 모든 능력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기도해봐야 능력이 안 나와. 결국 영혼 죽은 사람은 아무리 기도해봐야 능력이 안 나온다니까. 왜? 성소가 안 되어서. 여기 잘 보라니까 모든 건 영이야. 그러니까 뒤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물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음? 그 말하기를, 이 여호수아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는 제사장들에게 에? 다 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물에 딱 들어가라. 딱 들어가니까 이 강물이 놀래 자빠져 그래요. 한 곳으로 모이고 요단강물이 딱 다 물이 삭주니까 그 가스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쫙 지나갔다. 그때는 우기라 가지고 강이 범람할 때라. 예? 평소에는 물이 없는데 그때를 말하는 게 아니야. 그때는 우기라니까. 우기라서 어? 그 사람들이 절대로 자기들에게 가나안 땅에 못 쳐들어올 줄 알았다니까. 왜? 우기 때라서. 그런데 성소가 가니까 요단물이 한쪽으로 돌아보고 도망가 본 거야. 또 이야기합니다. 산, 산들은 숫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 요거는 이제 뭘 말합니까? 요거는 바로 노아 때 말합니다. 노아 때. 알겠죠? 노아 때, 에? 그 산이, 큰 산이 높은 산을 말이지. 높은 산들은 숫양이 뛰어놀듯이 뛰어놀았다 그러니까. 그 왜 그랬냐? 바로 성소, 성소의 능력이라고. 성소. 어? 성소를 보고. 그리고 작은 산들이란 말은 낮은 산들, 낮은 산들. 이 어린 양같이 뛰놀었다. 응? 딴 데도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게 아니고. 막 백향목, 백향목 나무가 춤추듯이 춤췄다. 그게 바로 뭐냐? 성소를 보고 놀래 자빠졌다. 그 모든 땅들이 도망가고 산이 뒤집어졌다. 그 말이죠. 알겠죠? 모든 능력은 영의 하나님에서 나옵니다. 영의 하나님.
아멘.
잘 기억하세요. 모든 능력은 영의 하나님이 나와. 오늘날 이 교회의 이 사람들이 은사도 말입니다. 성령의 은사가 없는 사람이 병 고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모든 것은 영에서 나온다고. 그러니까 영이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어? 지 육신으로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에서 능력이 나온다는 말을 잘 기억해야 돼요. 오 절입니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뇨, 요단아 네가 물론. 이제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기 위해서, 성소의 능력을 강조하기 위해서 비유법으로 다시 말하면 반문하면서 우리에게 다시 질문하는 거예요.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 그러니까 아니 홍해 보다가 어찌해서 도망갔노 이 말이지. 뭘, 뭘 보고 도망갔노? 뭘 보고? 그러니까 성소를 보고 양쪽으로 도망갔다는 거예요. 성소를 보고. 응? 요단아, 그러니까 요단강물아, 네가 뭘 보고 도망갔노 이 말이지. 뭘 보고 도망갔노? 응? 그럼 역시나 뭐야? 성소 보고 도망갔다고. 성소. 또 이제 이, 이 아까 같은 사 절을 말이죠. 너희 산들아, 높은 산들아, 숫양들아, 숫양들아 같이 왜 산이 뛰놀었노 이 말이야. 물 위에 뛰놀었네, 물 위에. 응? 작은 산들아, 어, 너는 어린 양들아 같이 어떻게 그리 산이 그렇게 뛰노노 그 말이야. 생각해봐요. 산이 어떻게 물 위에 이렇게 둥둥둥 떠다닐 수 있나 말이야. 떠다닐 수 있나 이 말이지. 응? 희한하잖아. 예? 어떻게 산이 둥둥둥 떠다녀요, 물 위에. 예? 그러니까 그 산이 노아 때에 엄청난 산들이 물러가고 이상하게 섞이, 땅이 뒤섞이고 돌이 섞이고 이랬는데, 예? 그게 바로 누구냐? 바로 성소의 능력에서 나온다. 보이지 않는 영의 하나님의 능력에서 모든 게 다 나온다는 거예요. 칠 절입니다. 땅이여 너는 주 앞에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 예? 땅이여, 그러니까 땅이여. 그리고 여기에 예, 땅은 이제 보면 육지의 땅을 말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실제는 뭐요? 사람의 육신을 가리켜. 육신. 사람의 육신이 땅, 육지의 움직임을 강조하면서 그 능력을 말해주면서 사람의 육체가 이 사실을 알고, 즉 육체, 이 땅이 영의 야곱의 하나님께 굴복하라는 뜻이다. 알겠죠? 여기 뒤에 보면 야곱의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 야곱의 하나님. 아, 앞에서 우리가 그랬잖아요. 야곱의 집안에서 나오면 야곱이 무슨 신앙입니까? 영혼신앙이다. 영혼신앙. 야곱의 신앙이 응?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과처럼 그렇게 제사 지내는 신앙이 아니었다고. 예? 이 야곱은 영신앙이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신앙이었단 말이에요. 알겠죠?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제사를 지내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나갔지만 이 야곱은 제사가 없어. 오직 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가는 거야. 성소신앙이다. 성소신앙. 성소신앙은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거야. 경배하는 거야. 알겠죠? 내가 부르는 찬양이 그분이 받는 들으신다. 받으신다. 응? 내가 기도할 때 그분이 응답하신다. 이 신앙, 시편 삼 편 신앙. 바로 이게 야곱의 신앙이다. 그러니까 땅이여 너는 야곱의 하나님 앞에 떨어라. 이 말은 야곱의 하나님은 바로 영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다. 성소의 주인이다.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다. 그 하나님 앞에 뭐요? 떨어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육체가 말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떨어야 돼. 더러운 귀신이나 사단 마귀 앞에 떠는 게 아니고, 예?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복종해야 된다니까. 우리 육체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복종을 해야, 어? 아까 우리가 신약적으로 보면 십자가를 지면 이 첫 강의 때 있잖아. 십자가를 지면 내가 육신이 죽어야 된다. 그랬죠. 죽어야 된다. 육신이 죽는 게 뭡니까? 떠는 거지. 떠는 거지. 하나님 앞에 떠는 거지. 복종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떨어야 된다니까. 팔 절입니다. 그가 반석을 쳐서 봇물이 되게 하시며, 또 다시 이제 강조하는 거죠. 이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 이제 광야에 홍해를 건너 광야에 갔을 때 일어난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또 반복하면서 마치는 거예요. 예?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그러니까 이 모세가 어? 막대기로 그 반석을 치니까 물이 많이 나와서 못물, 못물이란 말은 되게 큰 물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지나가면 되니까 못물이다, 못물. 예? 그 못물이 나왔는데 어디서 나왔느냐 그 말이 성소에서 나왔다 그러면 성소에서. 성소에서. 그러니까 오늘 이게 영적으로 해석하면 오늘 이 성령의 생수, 오늘 영혼의 양식이 어디서 나오느냐? 성소에서 나온다. 성소. 그 성소의 주인이 누구냐? 여호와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영혼의 생수는 누가 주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준다고. 여호와 하나님, 영의 하나님 준다고 말이야. 예? 영의 하나님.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신 차돌, 차돌, 차돌이란 말은 이 조각돌 말이야. 물이 그 광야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두 군데서 나왔어요. 하나는 반석에서 구멍이 뚫려서 물이 나오고, 또 하나는 뭐냐면 밑에 많은 차돌 속에서 물이 솟아오게 했다.
솟아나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적으로 의미를 보면 바위는 영에서 나오는 물을 말하고 조각돌은 마음에서 나오는 돌을 말한다. 알겠어요? 마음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주시는 물과 우리의 영에서 나오는 반석에서 나오는 영의 물이 있다. 알겠죠? 다 하나님의 영이니까 우리에게 생수를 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의미로 이 조각돌에서 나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또 반석에서 큰 돌에서 구멍이 뚫려서 물이 나오는 것을 그렇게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샘물이 나오고 적은 물이 나오고 이 마음에는 우리 영에서는 뭐요? 큰 물이 나온다. 큰 물이, 못물이 나온다. 알겠죠? 그러니까 못물이 먹는 사람은 샘물을 먹을 필요가 없겠지. 그런데 못물이, 즉 영이 안 살아난 사람은 어떻게 돼서 샘물이라도 먹어야 되지. <laughs> 작은 물이라도 먹어야 되지. 그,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걸. 그러니까 이 성수에서 성수가 된 사람들에게서 이와 같이 샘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속적으로 보면 이 생수, 응? 즉 다시 말하면 이 성소의 위대함을 이야기합니다. 성소의 중요성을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고 모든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가? 성소에서 나온다. 알겠습니까? 그것을 계속 짧지만 반복, 반복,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거듭 반복하면서 우리에게 집중적으로 강조하는 거예요. 네? 집중적으로. 오직 성소에서만 하는, 성소만 이야기하는 성소. 성소의 중요성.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사는 성소, 개인, 교회도 여호와의 영이 있어야 성소, 우리 나라도 여호와의 영이 있어야 성소가 돼야, 예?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는 성소가 되었습니까? 개인으로 기도해 봐야 되고, 또 교회적으로 우리 교회는 하나님 영이 계십니까? 어? 또 우리나라에도 하나님 영이 계십니까? 하나님 영이 우리나라를 안 지다고 했다고 하면 그러니 성수가 안 돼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해봐야 되지. 안 하고 있으면 성수 안 된 데서는 아무런 하나님의 능력이 안 나오는 거야. 그걸 알아야 돼. 내가 성수가 돼야 능력이 나오는 거야. 교회도 영이 있어야 성수가 돼야 능력이 나오는 거야. 아무리 있어도 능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성수가 안 돼요. 나라에도 마찬가지야. 하나님 보호 안 한다니까. 그 나라는 결국 망하게 돼 있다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강의를 하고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